영남경제신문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대구시와 경북도의 지역 경쟁력 지수가 전국 광역시 도 가운데 하위권인 십이, 십육 위를 각각 기록해 경쟁력 강화 정책 발굴이 시급한 과제로 대두되고 있습니다. 울진군이 인구 감소에도 불구하고 녹지 지역을 대거 해제하고 주거와 상업지역을 대거 풀어주는 도시군 관리 계획을 추진하고 있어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삼월 항공통계에 따르면 올해 대구국제공항 삼월 이용객이 전년 대비 급증하고 화물 이용도 크게 늘어나면서 본격 회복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관세청이 십오 일 발표한 사월 대구 경북 지역 수출입 현황에 따르면 수출은 감소하고 수입은 증가해 전체 무역 수지가 전년 동월 대비 부진한 양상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오늘의 주요 뉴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